자, 그럼 오늘의 승리 투수 린드블럼 선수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베어스 팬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린드블럼이에요.
안녕하세요.
아, 한국 생활한 지 그래도 좀 돼서 네, 한국말로 인사를 해주시는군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예, 돌려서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One more time. 안 들리죠?
Good? Hear me? You hear me?
Excuse me, 잠시만요.
Can you hear me now? Can you hear me?
들리죠? 예, 오케이. 승리 소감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Uh, just another great team win today. Uh, everybody picked each other up. Defense was great. Uh, offense was great. Uh, bullpen was great. So just a great team win.
아주 훌륭한 팀 승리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공수 너무나 잘해줬고 그리고 서로서로 동료들끼리 힘을 합쳐서 아주 좋은 승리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예. 고.
좋아? Yeah.
리르. 린드블럼 선수가 오늘 너무 멋있었던 점은 내야에서 실책이 하나 나왔어요. 그때 삼진 세 개로 이닝을 마무리해주면서 라커룸 들어가면서 또 오재원 선수에게 괜찮다고 격려해주고 하는 모습이 정말 팀의 일원으로 너무나 멋진 모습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나눴는지.
Yeah, we're all uh, we're all one team. Uh, we're all working towards the same goal, and that's to win a championship, and it's gonna take everybody. Uh, so each one of us picks each other up. You know, Jaewon got the, the big base hit, extend the, the sixth, and then team effort.
네, 저희는 항상 하나의 팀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같은 목표, 챔피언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같이 달려나간 동료들이기 때문에 오재원 선수가 비록 실책은 했지만 그래도 같은 팀 동료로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Good job.
감사합니다.
예. 자, 끝으로 추운 날씨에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h, Doosan fans, thank you for your support tonight. It was a cold night, and we appreciate it.
잠시만요.
잠시만요. Oh, how many? Many, many. Doosan fans, thank you tonight. It was cold, uh, but you guys were great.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응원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최고입니다.
Stay warm.
네, 따뜻하게.
팬 여러분들이 따뜻할 수 있도록 우리 크게 한번 가슴 벌려서 팬 여러분들 안아주는 느낌, 팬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통역팀 안아주세요. 안아줘. 예, 팬, his fan. 오케이. 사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안 이거 안 쓸게요. 그걸로만 그걸로만.
마이크가 이게 있어가지고.